안녕하세요. 국민부동산입니다. 오늘 보실 토지는 전남 화순군 화순읍 이십곡리입니다. 저 앞에 광주 보이죠? 아파트들 이십곡리 개발 제한구역 답 1114평 2차선 도로변에 붙었습니다. 여기 이 화순 이십곡리는 광주랑 딱 붙어있죠. 광주 바로 옆에니까. 여기는 개발 제한구역 답이고요. 답인데 뭐 나무 심어놓고 완전히 전이에요. 예, 네, 대충 이렇게 생겼습니다. 정확한 건 아닙니다. 위치가 대충 그렇다는 것이지 정확하게 그러진 않고. 주변 마을 전경입니다. 구독 좀 안 하신 분들은 구독 좀 저기다 적어놨습니다. 저 화순 넘어가는 터널이죠. 여기는 그 땅에 좀 푸르르죠. 저기가 뭐 백일홍, 동백나무, 백일홍나무 뭐 이런 것들 해갖고 한 1000주, 1000개 이상 심어져 있다고 그래요. 1000개 이상 심어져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땅 바로 옆에는 선교동입니다. 광주 선교동, 동구 선교동, 선교동하고 여기랑 딱 붙어 있죠. 거기 지금 공사 막 하고 있는데 거의 다 됐을 거예요. 우방 아이유쉘 막 이런 거 짓고 그래요. 이 바로 옆에 2차선 도로변에 붙어 있죠. 밑에 물이 흐르고 있습니다. 계곡물이죠. 계곡, 냇가, 또랑 뭐 어떤 게 어울릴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날씨가 더운게 시원하게 보시라고 찍었습니다.
여기는 뭐 농막이나 아니면 투자용 아니면 주말농장 그런 스타일로 광주에서 가까우니까 광주나 뭐 광주에서 바로 옆에니까 그렇게 하면 되죠. 농막 같은 거 하나 해놓으면 농막이 지금 농막이 전에는 개발 제한구역이 농막이 3평 정도밖에 안 됐어요. 너무 작았죠. 그래서 지금은 2019년도부터 해가지고 농막이 그린벨트의 개발 제한구역도 6평까지 됩니다. 20제곱미터 이하까지. 여기다 농막 조그맣게 짓든가 아니면 이동식 조그만 거 갖다 놓고 6평까지는 되니까 신고해 가지고 날씨가 더워서 이야, 작은 폭포 같지 않습니까? 가까이 보면 물도 깨끗해요. 오염원이 없어서. 그래서 좀 시원하게 보시라고 가까이 드론을 날려봤습니다. 농막 하나 지어놓고 왔다 갔다 하고 또 그러다가 여기 주거지로나 이렇게 풀리면 투자 가치도 어마어마하고 좋죠. 그냥 그런 식으로 주말농장 뭐 세컨 농막 이런 스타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광주 바로 옆에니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국민부동산이었습니다.